안녕하세요, 티동입니다. 목욕 재개라는 말이 있죠. 중요한 의식을 올리기 전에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한다. 어쩌면 우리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이 매일매일 하루 살아가면서 나갈 준비하는 것도 이런 목욕 재개일지 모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가장 친숙하고 사적인 공간이 바로 욕실이죠. 오늘은 뻔한 화장품 말고 욕실에서 실용적으로 쓰는 아이템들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래 쓴 거, 저희 피디님들이 오래 쓴 거 쫙 보여드릴 거예요. 생각보다 개꿀템 많으니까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쯤은 있겠지. 철저히 사용자 입장에서의 주관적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퓨어썸 세면 필터입니다. 뭐 집집마다 요새 샤워 필터 쓰는 분들 많잖아요. 세면 필터도 있습니다. 굳이 세면대까지 필터를 써야 하나 싶겠지만 피부가 정말 예민한 분들이나 집에 아이 있으시고 반려동물 키우시고 이런 분들은 정말 많이 씁니다, 이미. 물론 이거는 니즈가 아니라 wants의 영역이긴 합니다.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있으면 너무 좋은 거. 생각보다 수돗물에서 이물질이 되게 많이 나와요. 제가 이거 세면 필터로 갈면서 기존 필터를 봤는데 깜짝 놀랐어. 여기 막 조약돌 같은 <laughs> 것들이 막 걸려있다니까요. 큰 이물질들은 이런 기본 거름망으로도 걸러주지만 미세한 이물질까지 잡아주진 못해서 요 세면 필터로 갈고 나니까 자잘한 노폐물까지 다 걸러주더라고요. 그게 육안으로 보여요. 그래서 필터 덕분에 조금 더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우리나라 물은 깨끗한 편이지만 피부가 정말 민감해서 트러블 자주 올라오시는 분들한테는 이템이 될 수 있죠. 이 내부가 직관적으로 보여서 필터도 주기적으로 교체가 가능하고 물 방향을 앞, 옆, 위 백팔십 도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좋냐? 일단 수직으로 올리면 위로 쓸 수 있잖아요. 손을 안 쓰고 <laughs> 세수하는 게 가능해요. 양치하고 나서 입 헹굴 때 물로 오물오물 하잖아요. 그때도 꼭지를 옆으로 틀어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당연히 물컵 쓰는 게 더 좋지만 손 안 대고 편하게 할 수 있다. 아침 출근길은 시간도 없고 뭐 귀찮기 때문에 팍팍 팍팍 하기 좋다는 거죠. 수직 외에도 앞과 옆으로 기울일 수 있기 때문에 수전이 좀 짧으신 분들이 쓰기에 좋아요. 무슨 말이냐, 물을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수전이 짧은 분들이 이렇게 손을 오므리면서 세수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걸 앞으로 당겼으면 훨씬 편하게 쓰실 수가 있죠. 그 밖에 반려동물 산책시키고 나서 발 닦을 때나 손 세탁을 자주 해가지고 세면대를 내가 좀 잘 쓴다, 이렇게 옆으로 틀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제가 이걸 몇 주 써봤는데 단점도 얘기 드리면은 처음에 설치가 조금 불편해요. 여기 보면은 구성품은 좋아요. 뭐 이렇게 어댑터들도 되게 많이 주고 스패너까지 이렇게 주는데 기존 세면대에 있는 어댑터를 풀는 다음에 이 맞는 어댑터를 내가 찾아야 돼. 안 맞는 어댑터를 끼면 막 누수 일어나고 그래서 잘 맞는 어댑터 찾아서 똑바로 조여주는 것만 해도 약간 일이긴 해요. 물론 어댑터를 많이 주기 때문에 여기 중에 하나쯤은 네 세안대에 맞겠지, 약간 요런 마인드로 주신 것 같긴 한데 잘 맞는 거 다 찾으면 얘네들은 결국 다 쓰레기잖아요. 그게 조금 아깝다. 그리고 어댑터를 결착하면 꼭지가 좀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수돗물 이렇게 받을 때 원래 내가 한 요 정도에서 물을 받는다면 얘가 좀 이제 깊어지니까 요 아래로 내려야 돼. 그래서 조금 더 숙여야 된다. 힙힌지 꽉 잡아야 된다는 불편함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세면대 필터 쓰는 분들은 계속 이것만 쓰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유용하기 때문에 저는 사볼 만한 가치가 충분했습니다. Damn! 어느 곳에나 배치 가능한 미니 무소음 시계입니다. 제가 나이 먹으면서 갓생러들 그리고 성공하신 분들을 좀 만나고 다녔는데 이분들의 공통점이 시간에 굉장히 예민하다는 겁니다. 같은 생활도 분 단위로 쪼개서 하시고 평소에도 끊임없이 시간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게 뽀모도로 타이머 있었죠. 그건 이제 일정 시간을 맞춰두고 내가 해야 될 어떤 과제나 업무가 있을 때 마감 지키기에 편리하다면은 일반적인 시간 체크, 시간의 흐름을 보기에는 사실 노멀한 시계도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공하신 분들 사무실이나 집에 보면은 시계가 엄청 많대요. 제 동료 유튜버 분도 침대 그 위에 천장 있죠. 거기에도 시계를 붙여두신대. 일어나자마자 시간 체크하려고.
그러면서 이 시계가 정말 가볍게 어디에나 다 붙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화장실에 두는 게 너무 편했던 게 아침 출근길 그리고 학교 가실 때 있죠? 맨날 시간 체크하면서 준비하잖아요. 무의식 중에도 계속 이렇게 시간을 봐. 그래서 시간 맞출 때 정말 좋다. 뒷면에 이렇게 스탠드가 있어서 세워놓는 용으로도 이렇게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브라켓 뒷면에 양면 테이프 접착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벽면에다가 붙이면 좋아요. 샤워 타일 벽보다는 이왕이면 유리 벽면 쪽에다가 붙이시는 게 훨씬 접착력이 좋습니다. 이것도 저희 피디님도 쓰시는데 아침에 시간 체크할 때 너무 좋다는 거. 삶의 질이 상승한대요. 근데 이게 워터프루프는 아니거든요. 근데 리뷰 같은 거 보면은 약간의 생활 방수, 실제로 화장실에다가 두고 쓰는데 뭐 일반적인 습기나 물 약간 튀기는 것 정도로 고장은 절대 안 나더라고요. 퀄리티보다는 워낙 가성비가 좋은 템이에요. 이거 몇천 원 안 해요. 집안 곳곳, 사무실 곳곳에다가 배치를 해두기에 너무 좋은 템이라는 거. 저도 써보고 너무 좋아서 두세 개 정도 더 사려고 장바구니에 쟁여뒀어요. 그리고 무소음이기 때문에 째깍째깍 소리 안 나거든요. 그냥 자는 곳 옆에다가 놔도 돼요. Damn. 욕실에다가 둘 수 있는 방수 팩입니다. 폰 중독러들한테 진짜 필수템이에요. 씻을 때는 안 들고 들어가는 게 베스트지만 뭐 노래 틀고 샤워하시는 분들, 재밌는 영화나 드라마를 막 끊김없이 계속 보는 분들이죠. 화장실에 폰 들고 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생폰을 그냥 들고 들어가면 어쨌든 중간중간에 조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또 젖은 손으로 이렇게 막 하니까 물이 여기 흘러내리잖아. 그러면은 표면에 물 묻으면 이것도 터치도 잘 안 되는 거 아시죠? 젖은 손 갖다가 또 이렇게 밀어가지고 또 터치하고 그래. 근데 그러면 더 안 되잖아요. 심지어 이건 옛날 폰인데 제가 샤워하다가 몇 번 떨궈가지고 아이폰 공식 수리센터 있죠. 거기 갔는데 너무 침수가 많이 됐다고 떠가지고 그래서 결국엔 새 폰으로 갈아탄 거예요. 이때 이후로 제가 너무 후회스러워가지고 아 무조건 이런 방수팩 같은 건 무조건 사야 되겠다. 이게 진짜 리얼 삶의 질 수직 상승템이에요 진짜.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안에 스펀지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 충격 방지도 되고 핸드폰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닫을 때 밀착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지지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닫으면은 꽤 빡빡하게 결착이 되기 때문에 물을 거의 들이붓는 수준이 아닌 이상 웬만큼 물 튀기는 건 다 방수된다 이거예요. 터치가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작할 때도 편하고, 저는 이걸 막 비누 받침대 위에다가도 두고 쓰는데 그게 어렵다면 이 뒤에 결착할 수 있는 브라켓 같은 게 있습니다. 이것도 수평으로도 놓을 수 있고 수직으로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가로 세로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 다만 이거 결착시킬 때는 유리벽에다가 하는 게 더 잘 붙습니다. 화장실 타일에다가 붙이면 약간 떼질 수 있어요. 이게 또 넥 부분이 이런 식으로 꺾입니다. 근데 이게 약간 좀 뻑뻑해서 벽에다 붙이면 좀 흔들흔들 거리는 것 같은데 절대 안 떨어져요. 단단하게 고정돼서 좋았고, 각도도 마음대로 바뀌기 때문에 위, 아래 Y축으로도 움직이고 이렇게 바꾸면은 수평 X축으로도 움직이고, 근데 단점이 뭐냐면 대각선으로 <laughs> 못 움직여. 근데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쉬운 점을 꼽으라면 터치 조작이 막 그렇게 매끄럽진 않아요. 우리 왜 수영장 같은 데 갈 때 방수팩 같은 거 끼잖아요. 그 재질이랑 비슷합니다. 터치가 이렇게 잘 먹는 편이지만 중간중간에 울퉁불퉁한 면이 있을 때는 터치가 좀 안 먹을 때도 있어요. 압을 조금 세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위아래로 스크롤은 잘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 이렇게 잘 안 돼요. 아래에서 위로 할 때도 swipe가 잘 안 될 때가 있어. 그래서 무조건 결착을 시킬 때 정확하게 한가운데에다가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완전히 위에서 내리는 swipe, 아래에서 내리는 swipe 다 돼요. 사실 단점을 굳이 꼽아서 제가 말씀드린 거지 욕실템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저한테 만족도가 제일 높았던 건 이건 것 같아요. 다음, 어금니 칫솔. 생긴 것도 조그맣게 생겼어요. 이게 칫솔이에요 이게. 근데 말이 어금니 칫솔이고 사실 양치가 잘 안 되는 부위들 있죠. 앞니, 안쪽 그리고 송곳니 쪽 사이사이 끼는데 칫솔질하기 어려운 작은 부위들을 엄청 섬세하게 터치해줄 수 있는 칫솔이에요. 우리 치과 가서 스케일 받잖아요. 근데 그것도 몇 개월 지나자 치석 잘 쌓이는 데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랫니 쪽 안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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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 여기? 이걸로 이렇게 하면은 치석들이 진짜 제거가 잘 돼요. 한 번 쓰면은 벗어나질 못한다. 아, 이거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저도. 원래 칫솔이라는 게 면적이 작고 부드러울수록 좋대요. 이론상 작은 게 훨씬 섬세하게 잘 닦이거든요. 근데 이거 갖다가 전체를 닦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일반 칫솔 갖다가 다 해주시고 막판에 요거 갖다가 어금니 뒤쪽 사랑니라는 쪽 안쪽 있잖아요. 사랑니 안 빼신 분들은 여기도 해주셔야 돼요. 그래 아까 말한 여기 앞니 아래쪽 옆, 옆에 송곳니 이런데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닦이니까 요걸로 꼭 해주셔라. 송곳니가 앞니보다 보통 노란 분들이 많아요. 여기가 잘 안 닦이거든, 측면이라서. 이걸로 세세하게 양치하다 보면은 일반 칫솔로 안 닿았던 부분들이 진짜 많다는 걸 깨달으실 거예요. 아, 저 이거는 나 이거 정선생님한테 감사해야 돼. 이거 추천해 주셔서. 다음 오랄비 치실 너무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다이소 같은 데 파는 막 천 원짜리 치실 있죠. 그게 진짜 별로기 때문에 무조건 얘를 쓰세요. 싼 치실들은 이렇게 뽑을 때 있잖아요. 이것도 잘 뜯기지도 않아요. 그리고 천 원짜리 퀄리티 얼마나 안 좋냐면 이거 지금 실시간인데 제가 좀 막 뜯었더니 이렇게 중간에 실이 나오면 안 되는 구간에서 튀어나와 버렸어요. 이렇게 <laughs> 이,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몰랐는데 이 오랄비 왁스 치실이 퀄리티 면에서 넘사더라고요. 여자친구도 교정을 했었는데 다른 치실보다 이게 제일 좋대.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도 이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러냐, 말 그대로 왁스처럼 치실이 겉에 표면이 살짝 코팅돼 있어요. 엄청 뺀뺀해. 그리고 이렇게 당겼을 때 낚싯줄 마냥 엄청 견고해요. 그만큼 질기고 두께감이 조금 있는 편인데 신기한 건 이빨에다가 넣을 때는 또 괜찮아요. 전 치아가 좀 좁은 편이어가지고 얇은 치실 쓰는데 이거는 좀 두께감이 있는데도 괜찮더라고. 이 면적 자체는 있는 편이지만 옆에 폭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폭은 되게 좁아서 치아에다가 넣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 그리고 치실 자주 쓰는 분들 알겠지만 어허 어, 어, 하면은 이게 좀 늘어나잖아요. 근데 늘어나는 건 좋은데 여기서 막 보풀이 일어나는 치실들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저는 심지어 그 싸구려 치실 썼다가 이렇게 뗐는데 그게 잘 안 떼져서 보풀이 일어나고 그 남은 보풀이 이에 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낀 치실을 치실로 다시 뺐어. 뭐 그런 경우가 다 있어요. 그때 이후로 너무 얇은 것보다는 적당히 두께감이 있되 무조건 견고하고 퀄리티 좋은 거 써야 되겠다. 그게 오랄비였다. 잔 실가닥 늘어나지 않는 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보풀 안 일어나는 거. 원래 치과에서 항상 하는 말씀이 양치만 하지 마라. 무조건 치실도 같이 해야 된다 이러는데 까먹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양치해도 다 빠지던데요? 양치하고 나서 해보세요. 그래도 나오는 이물질들이 있어요. 아무튼 오랄비는 치실계에 저는 일 티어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래커스의 이중 치실인데 이게 편하고 좋기는 한데 실타래를 다 쓰고 나면 이렇게 뭉쳐가지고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이 과정이 번거로운 경우가 꽤 있긴 해요. 저희 회사엔 그래서 피디님들이 아예 이렇게 일회용 치실을 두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실 이 플래커스는 제가 올영세일 추천템에서도 이미 한번 추천을 드렸죠. 이 치실의 좋은 점은 이런 식으로 실타래가 두 가닥이 있습니다. 이 실타래가 두 개다 보니까 one shot one kill이야. 이물질이 한 번에 빠지는 게 너무 편한 거예요. 일회용 치실 자체가 원래 두께는 두께대로 두껍고 한 번에 안 빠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게 완전 보완된 시스템.
같은 부위 여러 번 하면 그리고 잇몸에서 약간 피 살짝 나는 거 알죠? 묻어나오는 거. 그러지 않아도 된다. 최대한 저자극으로 한 번에 뺄 수 있다는 거. 전 옛날에 막 치실 자주 쓰면 치가 넓어진다 이런 소리 있잖아요. 사실 그걸 좀 믿었는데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치실 쓴다고 해서 치가 넓어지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보너스로 이렇게 까 뒤집으면 이쑤시개처럼 쓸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급할 때 이렇게 뺄 때는 요것도 편하다는 거. 아무튼 사무실이나 학교 사물함 이런 데다가 박아두기에 정말 좋다. 자, 오늘 욕실템과 어쩌다 보니 치아템들까지 다 보여드렸는데 요중에 각자 마음에 들고 더 유용해 보이는 제품들이 있으실 거예요. 제품 정보는 늘 그렇듯이 요 아래 더보기란 쇼핑 태그랑 티동 추천템 모음에다가 제가 링크 걸어두니까 필요한 분들은 눌러서 구입하시면 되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 살 거다 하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놓으셨다가 저장해두시면 더 편하겠죠? 하이프 버튼 있으신 분들은 하이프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더 다양하고 유익한 꿀템들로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악!